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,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라는 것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. 이러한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를 한 구절로 성경에서 들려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어떤 목회자는요, 모든 성경의 말씀을 한 구절로 요약한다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일 것이다, 이렇게 말씀하시고요, 마지막으로 한 구절 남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다, 이렇게 설교하시는 음성도 제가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복음 중에 복음의 말씀이다, 그렇게 칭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3장 16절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우리가 기억하고 또 결단해야 할 복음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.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. 오늘 성경 말씀은 인생을 향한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주시는 사랑이다, 그것을 교훈합니다. 저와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 기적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사랑의 선물 영생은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것을 교훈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요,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위해 마련해 주신 영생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교훈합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생의 기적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영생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밖에 없다. 그 사실을 교훈해 줍니다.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통로 구원자임을 믿는 믿음을 가졌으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까지 나가야 그 사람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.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생의 통로로 보내주셨음을 믿을진대 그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, 예수님을 정말 진실되게 사랑하는 분들 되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을 사랑하니 당연히 주님의 몸된 이 교회도 사랑하고 성도님도 사랑으로 섬기고 이 교회를 위해서 사랑으로 앞으로 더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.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복락을 이 세상에서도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